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3년 계묘년 3월달 우리 뱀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우리 뱀띠 여러분들 3월달 기운에는 굉장히 높은 기운이 들어와요. 굉장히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금전의 운도 들어와 있고 또 인연의 운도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새롭게 뭐 금전수라든지 아니면 새롭게 시작을 하신다든지 또 직업을 이렇게 바꾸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새롭게 변화 변동수 기운도 같이 찾아오면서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3월달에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이시겠고 또 움직이는 것만큼의 그 이상의 나한테 결과가 따라오고 좋은 소식도 들어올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3월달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올 수 있어요. 하지만 몸으로 조금 힘들게 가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건강 유의하시고 또 사람 속에 만나면서 귀인도 있지만 사람으로 약간 부딪히고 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이렇게 현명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23살 신사생분들, 23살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금전의 운이 높이 들어와 있어요. 금전의 운이 높이 들어와 있어. 내가 뭐 학업을 하다가 중단하고 내가 알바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라든지 내가 뭐 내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우리 23살 뱀띠분들이 금전의 운도 들어와 있고 또 인연의 운도 들어와 있고 사람 속에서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근데 사람 때문에 좀 가슴 놀랄 일이 있어요. 그래서 밤길도 좀 조심하시고 또 새로운 사람 만날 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낯선 사람한테 가슴앓이 할 수 있고 놀랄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사람 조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운세에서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얻을 수도 있고 내가 움직이려고 생각하시는 곳으로 변화 변동수 운도 찾아오고 금전이라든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예쁜 만남 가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높이 들어와 있습니다. 하지만 사람 때문에 좀 놀랄 일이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35살 기사생분들, 35살 뱀띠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시거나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, 직장생활에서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면서 좀 껄끄럽게 움직이시고 내가 어느 자리에 있어도 내 역할을 못하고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, 3월달 기운에는 내가 사람들과 움직이면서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내가 직장에서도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와요. 그리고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금전수운에서 들어와 있고 내가 일적으로 금전이라든지 뭐 영업이라든지 사업하시면서 일적으로 답답하기보다는 풀어질 수 있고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기운도 굉장히 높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고 또 결혼하신 분들이 또 새로운 식구가 생길 수 있는 이런 기운이고 또 문서를 잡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강하게 들어옵니다. 하지만 우리 35살 뱀띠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운세에서는 금전의 운이라든지 인연의 운이라든지 내가 다 들어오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지만 길조심, 차조심, 몸조심이 나와요. 그래서 내 몸 건강관리 좀 잘 좀 유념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47살 정사생분들, 47살 정사생분들이 성주운이 높게 들어오면서 운세에서 굉장히 크게 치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, 금전수로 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내 업을 하시든지 하시는 분들은 요때 지금 돈을 못 벌면은 평생 못 봅니다. 이때 지금 운이 높게 차고 들었을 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고, 인연의 운이라든지 좋은 사람을 만나서 내가 커나가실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찾아오고, 나 혼자만이 내가 잘해서 금전을 버는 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 이렇게 사람도 인간이 나를 도와주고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뭐든지 얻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은 요 성주운 놓치지 말고 꼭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금전수 벌고 가고, 또 직장생활이신데 전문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직장생활 하시면서도 좀 편하게 움직이시겠고, 또 내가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내가 이름 석자 낼 일도 있고 사람 속에서 칭송받을 수 있고 우러러 존경받을 수 있는 이런 좋은 일도 같이 생길 수 있는 요 3월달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은 운세에서 높이 들어오고 요 운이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요 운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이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인간 풍파가 좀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고, 그리고 성격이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 정확하고 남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나 혼자 가슴앓이하고 나 혼자 두 번 세 번 생각하면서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이 있는데, 이런 분들 마음 좀 편안하게 갖고 계시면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조금 힘든 거 부딪히는 거 잘 풀고 가시면 3월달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달이고, 높은 기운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달이고, 대운이 들어오는 시작의 문이 이렇게 문이 열리는 시기예요. 그래서 꽃이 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 성주운 잘 좀 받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59살 을사생분들, 59살 을사생분들이 몸수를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 있고, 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시고 또 이별을 하신 분들도 있고 혼자 계신 분들이 많아요. 3월달 기운에는 3월달 기운보다도 우리 59살 을사생분들이 생년월일에 따라 요 아홉수가 굉장히 힘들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, 아홉수에 금전을 벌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, 또 명예운이나 이런 게 찾아와서 내가 한층 뭐 더 좋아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씩은 틀려요. 생년월일에 따라. 하지만 힘들게 가시는 분들은 몸 조심하셔야 되겠어요. 내 몸속에 지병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고, 또 운세에서 금전수도 벌고 가고 문서를 자꾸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사람 속에서 내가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옵니다. 하지만 59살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일은 진행되고 모든 게 편안하게 움직이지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 머리 계산을 하고 내가 남들보다 더 얕게 움직이고 내가 계산적으로 움직였다가 내가 손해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뭐 일을 도모해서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사람 속에서 이렇게 뭐 모임이 있다든가 할 때 너무 내가 내 계산을 하고 내 생각만 해서 움직이는 건 조금 피해 주시고 처세술이라든지 사람 속에서 이렇게 여럿이 뭐 일을 추진하거나 아니면 뭐 회사에서라도 업무라든지 아니면 영업사업이라든지 사람들 간에 이렇게 움직일 때 현명하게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내 계산을 하고 움직였다가 내가 손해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움직이시고 또 내 계산 말고 서로가 이렇게 대화로 움직이시거나 내가 또 한 자리 양보하면 그 이상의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잘 처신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71살 계사생분들. 71살 계사생분들이 건강조심이 나와요. 내 몸수가 좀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지만 일적으로 금전수운에서는 힘들었던 금전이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또 문서의 변화에 문서 변동수 운도 찾아오고 하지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입설레 귀설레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괜히 하찮은 말실수로 인해서 이게 크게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크게 뭐 힘들거나 움직이는 것보다는 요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요 말실수 조심하시고 또 금전의 운에서는 또 문서를 사고팔고 하거나 막힘없이 흐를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거나 내 업을 하시는 분들도 평탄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고 내가 하는 일이 조금은 주춤했어도 요 3월달 기운에는 문이 열리는 운세이기 때문에 운세에서는 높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금전수라든지 무슨 하는 일이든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요. 그만 건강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2023년도 요 계묘년 3월달 기운에는 내가 잃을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지만 내가 잃는 것보다는 얻는 게 더 많은 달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올 수 있고 또 사람들 간에 처세술만 잘하고 가시면 사람 속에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고 사람 속에서 내가 금전이 따라오고 내 명예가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현명하게 잘 처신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